안녕하세요. 유튜브 가이드 머투맨입니다. 이번 주도 주간 인기 영상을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정확한 검색 엔진 블링이 제공하는 9월 2주차 주간 인기 영상 베스트 9입니다. 1위는 오마이걸에서 솔로로 데뷔한 유아의 숲의 아이 뮤직비디오 영상입니다. 유아는 뮤비에서 디즈니 공주를 연상시키는 요정 같은 모습으로 눈길을 끌었습니다. 음악도 음색이랑 잘 어울리게 신비로운 리듬과 멜로디를 선보였는데요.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2위입니다. 이번에는 완전체로 돌아온 마마무의 신곡 Wanna Be Myself 뮤직비디오가 조회수 1101만 회를 기록했습니다. 화사씨 활발한 개인 활동 뒤에 마마무의 완전체가 나왔습니다. 이 곡은 요가복으로 유명한 안다르와의 콜라보 음악이고 스스로 생각하고 행동하고 도전하라는 메시지가 담겨있다고 합니다. 3위입니다. 웹 애니메이션 맛집 장삐쭈 채널의 마피아 영상입니다. 요즘 마피아 게임의 일종인 어몽어스가 굉장히 인기죠. 그래서 썸네일에 어몽어스를 장삐쭈 스타일로 그렸습니다. 영상은 실제로 마피아 게임을 하는 내용인데 퀄리티가 대박입니다. 마지막까지 봐야 하는데 굉장히 신선한 형식을 차용했고 또 반전이 있습니다. 4위는 황광희 씨의 네고왕, 아이스크림왕 만나서 네고해왔습니다 영상입니다. 이번에는 황광희 씨가 하겐다즈 본사를 찾아가서 네고를 해왔습니다. 하겐다즈는 저도 정말 좋아하는데 너무 비싸죠. 그런 의견을 다 수렴해서 온라인몰에서 구매 시 작은 컵 2개를 더 증정하는 네고를 성사시켰습니다. 근데 서버가 터지고 주문도 밀려가지고 지금 주문해도 11월 이후에 배송이 시작된다고 하네요. 5위는 가수 비의 예능 시즌 B시즌입니다. 썸네일만 봐도 이건 안 볼 수가 없는데 비와 박진영의 조합입니다. 두 사람은 정말 오래된 인연입니다. 나쁜 남자부터 시작해서 태양을 피하는 방법, 이제는 형 동생처럼 투닥투닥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6위와 7위는 지난주에 이어 피지컬 갤러리 가짜 사나이 2기 면접입니다. E조와 D조 영상인데요. 정말 다양한 분들이 지원을 하셨고 D조와 E조에는 주로 인터넷 방송을 하거나 게임을 하는 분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이제 곧 2기가 선정돼서 훈련을 할 텐데 벌써부터 기다려집니다. 8위는 소대장의 아오 때릴 수도 없고 진짜 하 영상인데 제목만 봐서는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죠. 소대장은 성인임에도 147cm의 키로 아주 작고 귀여운 매력으로 어필하는 유튜버인데 최근 국가대표 농구선수였던 하승진 씨를 만났습니다. 하승진 씨는 유튜브에서도 굉장히 인기가 많으신데 두 분의 키 차이가 거의 1m 가까이 나서 같이 서 계시는 것만 봐도 정말 신기한 광경입니다. 마지막 9위 영상입니다. SBS에서 하는 채널 모비딕의 제시의 쇼터뷰에 가짜 사나이로 인기를 끌었던 이근대위가 나왔습니다. 토크부터 함께하는 운동까지 이근대위의 다양한 매력을 살펴보는데 제시에게는 약하고 남자분은 좀 엄하게 하는 약간 엉뚱한 매력도 보여줬습니다. 오늘 준비한 주간 인기 영상 베스트 9은 여기까지고요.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